자, 우리는 또 오늘 우리 장에 집중해야죠. 오늘, 오늘 장 대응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금융투자 강남금융센터 황우성 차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자, 간밤 뉴욕 증시는 혼조 마감했는데요. 눈에 띄는 글로벌 주요 이슈들을 중심으로 어, 정리를 좀 해주시죠.
아, 네. 뭐 조금 전 특파원 연결 통해서도 들으셨겠지만 <clears throat> 간밤에 뉴욕 증시가 어, 장 초반에는 상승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코로나십구 백신 기대감, 그다음에 양호한 지표들 때문에 상승을 했다가 뭐 장 막판에 이제 다우지수는 좀 하락을 했고, 다만 그 나스닥은 장중, 그다음에 장중에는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까지 밀려 올리는 걸 좀 봤는데, 그 이 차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우려했음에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 유동성 힘이 무척이나 세다라는 걸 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뉴욕 증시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도 좀 이렇게 유동성이 좀 풍부해서 우리나라도 좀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미국 대선 전까지는 계속 상승하고 하락이 반복하지 않겠냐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도 개별 기업들 실적, 며칠 전에는 마이크론이 있었고 어제는 페덱스도 있었고요. 마이클 코어스도 있었는데 기업들 발표, 실적 발표에 따라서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 각각 개별 기업들별로 주가 흐름이 어떻게 진행될지 이런, 이런 부분들도 잘 살펴보셔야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증시 향방은 어떨까요? 자, 어떤 부분을 주목하면 좋겠습니까?
네, 어, 우리나라 증시는 전일 이제 상승 출발했다가 오후 들어서 하락 반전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홍콩 보안법 이슈랑 그다음에 외국인 매도로 하락 마감했다고 좀 보여지고요. 다만 최근에 좀 뭐랄까 통신, 그다음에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 그다음에 바이오, 이차전지, 그다음에 아이티 소재주 등까지 순환매 장세로 좀 전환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온, 어, 그래서 좀 오늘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 변동성이 되게 크지만 시장이 쉽게 빠질, 빠지는 분위기는 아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대형 이벤트가 있죠. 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이제 상장을 하는데, 이 상장에 따라서 어제도 이제 관련 종목들, 그러니까 에스케이 관련주들, 에스케이케미칼, 에스케이디스커버리, 뭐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네트웍스까지 약간 에스케이 관련주들이 다 좀 많이 올랐는데 오늘도 여전히 주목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에스케이바이오팜을 필두로 다시 바이오 상승 장세가 한번 오지 않을까, 뭐 그런 부분으로 좀 접근을 먼저 하시고, 그게 아니라면 뭐 어제와 최근의 분위기처럼 에스케이 관련된 종목들이 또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대기 자금으로 몰린 돈들이 향후에는 어디로 흐를 건지를 중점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돈들이 또 어제 간밤에 어, 테슬라가 좀 급등을 했던 것처럼, 그다음에 다른 뭐 마이크론이 며칠 전에 올라서 관련된 아이티 반도체주들이 좀 올랐던 것처럼 어, 그 대기 자금들이 이제 그 다른 섹터로도 또 옮겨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유심 있게 보시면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이랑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